이렇게 해주고 이것 곱하기 같은 수를 해줘야 되는데
음.
이의 이승 곱하기 삼 곱하기 오면 같은 수가 없, 같은 수를 나눌 수가 없으니까 이 양쪽의 수로 지수를 짝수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삼과 오, 즉 십오를 해주는 거거든요.
네.
그럼 이렇게 돼서 이 b의 제곱이 되도록 하면 되는 거지.
음.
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, 이것의 값은 삼십이, 삼십이 비가 되는 거죠.
아, B가 되는 거군요. 오, 아우, 오, 선생님 너무 이해 잘 됐어요.
그러면 일단은 저희가 배운 방법대로 소인수분해를 하면 소인수분해를 해서 최대 공약수를 구하니 사를 소인수분해하면 이의 이승, 이 곱하기 네모로 적어주고 육은 이 곱하기 삼 곱하기 네모인데 그럼 같은 수를 구하니 이렇게 해주면 이 곱하기 네모.
네. 네. 음, 네. 음.